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2월 7일 월요일 아침 9시 32분입니다. 금요일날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중요한 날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왜 중요하다 말씀드렸냐면 갭상승 출발했을 시에 시장의 방향이 결정될 수 있다. 위쪽으로 가든지 아래쪽으로 가든지 이 금요일날 움직임이 갭상승 출발했을 경우에는 이게 시장의 방향성이 정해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었는데 금요일날에 어떤 일이 개장 전에 발생되는 바람에 갭상승 출발을 하지 않았죠. 그래가지고 그냥 이도저도 아닌 애매한 마감을 했어요. 애매한 마감. 방향성을 딱히 정했다라고 볼 수가 좀 어려워졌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금요일날이 중요한 날이었었는데 원래는 이 의미가 조금 좀 퇴색돼가지고 뒤로 밀려졌죠. 중요한 방향성에 대한 결정이 조금 미뤄졌습니다. 그게 뭐 오늘 밤에 나올지 내일 밤에 나올지 솔직히 이제 그건 잘 모르겠어요. 어쩌면 시간이 좀 더 걸릴지도 모르겠어요. 이러한 방향성 결정에 시간이 더 필요할지도 모르겠어요. 이 금요일날 마감이 그만큼 좀 더럽고 좀 하여튼 좀 그랬다는 거죠. 별 어떤 의미를 좀 부여하기가 좀 그랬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좀 자세한 이야기를 금요일날 마감을 좀 자세히 이야기를 해보자면요. 이슈는 일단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아마존 실적 발표가 있었고 또 하나는 그 Nonfarm Payrolls, 그죠? 고용지표 발표가 있었죠. 아마존 실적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엄청나게 서프라이즈하게 나왔죠. 그래서 아마존 실적 같은 경우는 미국 주식시장을 상승시킬 수 있는 잠재적인 어떤 호재로 작용을 했던 거고, 그리고 개장 직전에 발표된 게 뭐냐면은 이거죠. Nonfarm Payrolls. Nonfarm Payrols가 너무 좋게 나왔다는 거. 요거는 지표는 좋게 나왔는데 고용시장이 회복되는 거 자체는 이제 좋다는, 그거는 주식시장에 좋을 수 있는데, 근데 요즘은 다르죠. 요즘은 이 Nonfarm Payrolls 고용시장이 회복된다는 것이 긴축을 앞당길 수 있다라는 긴축 우려를 불러일으켜서 이게 지금 악재로 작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아무튼 고용지표가 너무 좋게 나왔던 것이 악재로 작용을 했다라는 거, 이렇게 두 가지 재료가 있었습니다. 제가 그 금요일 날 이제 말씀드린 내용들인데, 결과적으로 갭상승 출발을 해버리면은 one-way 상승하거나 아니면 이 상승률을 장중에 이겨내지 못하고 결과적으로 음봉으로 쭉 밀리거나 둘 중 하나였겠죠. 그렇게 되면 방향성 결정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봤는데 어떻게 됐어요? 결과적으로 Nonfarm Payrolls 저게 발표가 됐는데 저게 긴축 우려를 충분히 자극해가지고 이 시작부터 많이 주식시장이 갭상승이 아니고 저기 갭하락 출발 가까이를 했단 말이죠. 거의 보합이나 하락 출발을 했단 말이에요. 악재가 장중에 나와야지, 악재가 뭐 장중에 나오던가 해야 이제 장중에 밀릴 수가 있는데, 근데 이미 저 Nonfarm Payrols라는 게 개장 전에 나왔기 때문에 개장하기도 전에 이미 갭하락이나 보합 출발 이런 걸로 인해서 이 그 상승세를 다 꺾어버리고 출발을 했죠. 그러니까 이미 악재가 시장에 반영된 상태로 출발이 됐죠. 그러니까 장중에는 어쨌다? 장중에 결과적으로 양봉 달고 올라왔다라는 거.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여튼 그죠? 재밌죠? 지표가 좋게 나왔다. 경제가 성장한다는데도 이제 악재입니다. 정말 시장 분위기가 확실히 돌아서긴 했어요. 아무튼 개인적으로 걱정을 했었거든요. Nonfarm payrolls 이런 거 좋게 나왔다라고 해서 또 막 one-way 폭등시키고 이러는 거 아니야 싶었는데 어쨌든 시장은 요즘 이성적으로 논리적으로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점들을 아무튼 볼 수가 있을 거고, 그래서 어젯밤 그쪽 금요일날 밤 같은 경우는 어떻게 했었어야 됐냐? 일단은 그 방향성 결정이 된 거는 아니라고 보는 게 맞긴 맞을 것 같은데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숏을 사는 게 맞긴 맞겠죠. 왜냐? 저항을 못 넘었으니까. 저항이 어디 있다? 저항이 4540이라는 자리가 저항이 있고, 나스닥은 14,700이라는 자리가 저항인데 결과적으로 어제 움직임이 어땠나요? 분봉 보시면은 4500, 제가 4540이라 했죠. 예, 4540. 그러니까 고용지표 때문에 급락 출발해가지고 장중에 다 올랐는데 결국 4540이란 저항을 확인한 꼴이 아니냐. 결과적으로 저항 부근에 왔으면 숏 사야죠. 어제 아무튼 반등시 매도 전략이니까 반등이 올라왔고 중요한 저항 넘지 못했으니까 중요한 저항 부근에 급하게 올라올 때 숏 사는 게 맞았습니다. 숏 사는 게 일단 맞고요. 물론 아직 몰라요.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방향성이 앞으로 위로 올라갈지 아래로 내려갈지 모르는데 일단 중요한 저항 왔으니까 일단 질러봐야죠. 하락 추세 중이니까 일단은 숏을 질러보는 게 정석이에요. 아니면 뭐 오늘 확인하고 사셔도 괜찮고요. 그죠? 예, 오늘 확인하고 뭐 오늘 장중에 움직이셔도 괜찮은데 이 정석적인 플레이어라면은 어젯밤에 금요일날 밤에 종가쯤에 그냥 이제 저항 못 넘는구나 확인하고 숏 지르는 게 정석이었다고요. 하셨을라나 안 하셨을라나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게 정석이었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나스닥도 그렇습니다. 나스닥 같은 경우도 장 초반에 아마존 실적 어쩌고저쩌고 해서 갭상승 출발할 것 같았지만 결과적으로 이 Nonfarm payrolls 등등등 해갖고 장 막판에 급락하면서 오히려 하락 출발했던가 그렇고요. 하락 출발하니까 장중에 계속 올랐고 그러다가 결국 14,700이라는 중요한 저항을 다시 한번 테스트를 했었죠. 장중에. 사야죠. 네, 하락 추세였고 하락 추세 중에 저항 다시 확인한 거니까 네, 당연히 숏 사는 게 맞겠죠. 정석입니다. 정석인데 뭐 어쨌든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밤에 확인하고 해도 뭐 늦지 않다라는 이야기. 아무튼 숏 질러볼 기회가 어젯밤에 금요일날 밤에 있긴 있었어요. 오늘 밤도 기회를 줄지 안 줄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겁내지 마세요. 14,700이 저항이니까, 하락 추세니까 저항이니까 사는 겁니다. 일단 그리고 어쨌든 간 뭐 어젯밤 같은 경우 그래서 의미가 저항을 2거래일 동안 확인했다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는 건 저항 못 넘었잖아요. 그죠? 저항 2거래일 동안 확인했다라고 생각하고 숏 사면은 된다. 일단 정석적인 그게 일단 정석적인 플레이다 라는 이야기 드렸고요. 다만 이제 뭐 말씀드렸다시피 아쉬운 점도 분명히 있긴 있습니다. 어젯밤 같은 경우는 하방경직성도 어느 정도 확인을 했기 때문에 당분간 깝깝한 시간이 이어질 수 있어요. 당분간 이 방향성이 위쪽이든 아래쪽이든 못 잡고 방향성이 빨리 결정되지 않고 조금 좀 더 방향성 결정이 좀 시간이 걸릴지도 몰라요. 하방경직성 확인하고 위쪽으로도 저항을 확인했으니까 당분간 이 박스권에서 또 놀지도 몰라요. 그래서 아무튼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숏은 어젯밤에 사는 게 일단 정석이긴 했다. 오늘 밤 사도 물론 늦지 않다라는 거. 저항 확인했잖아요. 저항 확인했으니까 사는 거예요. 저항 확인했어요. 일단 저항 확인했고 다만 이제 하방경직성도 확인했다라는 거. 답답함도 있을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어쨌든 뭐 겁내실 필요 없고 다음번에 예를 들어 근데 막 여기 싸우다 4540 다시 돌파한 척 하거나 14,700을 돌파한 척 하면 그럼 포기하면 되잖아요. 그죠? 일단은 저항 못 넘었으니까 숏 매수하는 겁니다. 겁내실 거 없이 그냥 막 들이대시면 돼요. 기계적으로 그냥 들이대시면 된다고요. 그래서 요런 이야기들, 주식시장 관련된 이야기들을 좀 했고, 예, 그렇습니다. 이 하여튼 그 지표가 언제 나오느냐 이런 것도 하여튼 굉장히 중요해요. 언제 어디서 주식시장이 출발하느냐 뭐 이런 거에 하여튼 굉장히 중요한 점이 있단 말입니다. 그죠? 하여튼 뭐 현물지수로 봐도 이렇습니다. 아래 하방경직성 위쪽으로 저항 확인 요렇게 했고요. 위쪽 저항 확인, 나스닥도 아래쪽에 지지력 확인 둘 다 한 거고요. 아직까지는 여기 있는 이 자리가 overshooting이 된 거죠. 아직까지는 이 자리가 overshooting인 거고 일단 아래쪽으로 처지고 있긴 한 거예요. 저항 일단 확인된 거고. 하여튼간 그 고용지표가 발표되고 나서 어떻게 됐냐? 달러가 엄청나게 많이 오르더라고요. 고용지표 발표되고 나서 금리는 어떻게 됐냐? 금리도 엄청나게 올랐어요. 특히 2년물 국채 금리 같은 경우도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1.25를 가뿐하게 돌파하고 이제 1.5를 향해서 가고 있어요. 이제 1.32 이 정도 돼 있는데 어쨌든 급등했죠. 아무튼 그 중요한 건 이게 미국 주식시장이 개장하고 나서 이게 금리가 올라가기 시작해야 이게 주식시장이 같이 빠질 수 있는 건데, 개장하기도 전에 이미 악재들이 다 시장에 갭하락으로 반영이 돼버렸고 금리는 이미 많이 올라와 있고 이런 상황에서 미국 주식시장이 시작하니까 장중에 할 수 있는 건 뭐예요? 내려오는 일밖에 없죠. 주식시장은 많이 빠져 있으니까 장중에 올라오는 수밖에 없고, 하여튼 뭐 그런 식으로 움직여 줬습니다.
예, 금리 같은 경우도 많이 올라와 있었는데 결과적으로 위에 아래 꼬리 좀, 윗꼬리가 좀 달리는 식으로 이렇게 마감이 됐고요. 하여튼 뭐 그죠? 그래서 너무 개장 전에 많이 움직여버리면 재미없다. 선반영이란 개념을 늘 생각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고, 하여튼 긴축 우려가 그래서 다시 한번 확 자극이 됐습니다. 이런 모습들을 보실 수가 있겠고, 그래서 아무튼 방향성 결정 나는데 조금 더 시간이 걸린다. 이런 이야기를 드렸고요. 변동성 지수들도 그래갖고 지금 아직까지 그냥 버티고 있죠. 지금 이제 UVXY와 SVXY 올라갈 거냐 내려갈 거냐가 지금 이제 첨예하게 싸우고 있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그 둘 중 어떤 것도 지금 힘겨루기 구간이니까 제가 봤을 때 뭐 포기하기는 뭐 할 것 같아요. 이 변동성 감소에 베팅하신 SVXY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일단 더 버텨볼 여지가 있는 거고, UVXY 베팅하신 분들 같은 경우도 어쨌든간 이런 추세들이 있으니까 아직까지 버텨볼 만한 거예요. 아직까지는 방향성이 정해지지 않은 상황이라고 봅니다. 앞으로 움직임, 오늘 밤, 내일 밤 이렇게 해서 하방 경직성을 보이는지 붕괴시키는지 이런 여부가 중요할 거예요. 지수로 봐도 똑같죠. 얘가 이제 앞으로 뭐 더 올라가서 저항을 소화할 건지 다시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지지를 붕괴시킬 건지, 나스닥도 S&P도 다 이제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시간이 걸리게 생겼어요. 아무튼 근데 어젯밤에 의미는 있다. 분명히 저항을 일단 못 넘었다. 저항 못 넘었다. 물론 지지력도 확인했다. 그래서 좀 지루한 시간이 이어질 수 있다. 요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하여튼 그죠. 그러니까 미국 주식시장 이 갭하락, 그러니까 갭 상승 출발했었으면 어젯밤에 재밌어질 수 있었는데 갭 하락까지는 아니고 어쨌든 갭 상승이 많이 줄어들어 갖고 좀 많이 시가가 좀 낮게 시작하니까 어쨌든 장중에 아마존 호실적 이런 거 반영을 해야 되겠죠. 예, 어쨌든 그런 장 초반에 악재를 너무 많이 반영하니까 결국 장중에는 아마존 실적 같은 요런 거를 재료로 해서 시장이 많이 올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3% 올랐네요, 아마존은요. 요런 모습들. 뭐 아마존 주가 같은 경우는 뭐 코스피와 밀접한 뭐 연관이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분석하는 애널리스트도 있긴 한데, 근데 아무튼 오늘 그렇다고 코스피가 오를 수 있을지는 지켜봐야 되긴 하는데요. 이 사실 오늘 이제 코스피 이야기 하긴 할 건데, 코스피도 여러분들 뻔한 겁니다. 뻔한 거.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저의 논리로 그대로 설명을 해드리자면, 유럽의 긴축은 한국의 호재라고 그랬죠. 미국의 긴축이 악재라 그랬죠. 근데 어젯밤 나온 거 고용지표 그걸 보면 뭘 알 수 있나요? 미국의 긴축이 빨라질 수 있다라는 걸 상상할 수 있죠. 미국의 긴축이죠. 유럽의 긴축이 아니고. 미국의 긴축이 나오면 어떻게 된다? 그럼 달러 인덱스가 올라간다. 달러 인덱스 올라가면 어떻게 된다? 이게 신흥국에서 돈이 빠져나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하여튼 오늘 같은 경우는 미국 주식시장이 뭐 나스닥이 1% 올랐네, S&P가 0.5% 올랐네라고 해서 한국 주식시장이 갭상승 출발하면 된통 오히려 얻어맞는 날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아마도. 그게 이제 논리적인 생각일 텐데 논리적인 흐름이 나올지 안 나올지는 일단 좀 지켜보면 될 것 같고요. 하여튼 요즘 주식시장 비교적 논리적으로 잘 움직이고 있어요. 유럽 긴축이다 그러면 달러 약세 나오면서 한국 주식시장 좀 반등하고, 미국 긴축이다 그러면 발발발 떨면서 한국 주식시장 빠지고, 이런 아주 논리적인 흐름들 잘 지속되고 있고, 어떤 뭐 기술적인 움직임들 뭐 하락 추세니까 하락으로 가고 있고, 뭐 이런 것들 아직까지 뭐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상한 거 이런 거 없어요. 이런 이야기들 드렸고요. 아, 월요일이니까 그 뭐 이번 주에 무슨 경제 이벤트 있나 좀 살펴봐야 되는데 이번 주 특별한 이슈는 없더라고요. 목요일날 맨날 발표되는 저 고용지표 저거 하나 있고요. 하여튼 지난 금요일에 발표됐던 Nonfarm Payrols는 진짜 하여튼 좀 말도 안 되게 웃기긴 했어요. 수요일날 발표됐던 ADP 고용지표가 그건 마이너스 30만인가 나왔는데 이건 플러스 46만 나와서 애널리스트 예상치인 15만을 훌쩍 뛰어넘었단 말이죠. 곱하기 3배 나왔단 말이죠. 하여튼 예, 또 어닝 서프라이즈. 하여튼 재밌는, 예, 정말 재밌는 세상입니다. 어떻게 고용지표라는 것들이 하나는 마이너스가 나오고 하나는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냐고요. 참 기가 막힌 세상입니다. 뭐 하나 믿을 수가 없죠. 아무튼 뭐 저런 점들 살펴봤고 이번 주에는 특별한 경제지표 발표는 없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하여튼 어제 저기 금요일날 밤에 그래서 그렇게 고용지표가 호조가 나와가지고 그래서 이제 금리선물 시장에서는 3월 달에 50bp 인상 가능성이 30%까지 올랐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그 지난주에 ECB에서 영국에 있는 영국 중앙은행 BOE 위원들 중에 4명이 50bp 인상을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지금 이게 지금 상당히 지금까지 충격으로 다가오고 있는 거예요. 얘네가 50bp 이야기를 꺼내놨었는데, 근데 이제 고용지표까지 잘 나오니까 야, 이거 그렇게 되면 미국도 이번에 50bp 올릴 수 있는 거 아니야 라는 우려가 지금 퍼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어쨌든 금리 저기 긴축 우려라는 거는 도무지 이거는 뭐 선반영이라는 게 되지 않고 계속 계속 새로운 재료가 지금 나오고 있는 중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지금까지 많이 빠졌죠. 지금까지 금리를 재료로 해서 1월 한 달 동안 나스닥이 S&P가 미국 주식시장이 좀 빠지긴 했는데 그거 가지고 선반영이라 이야기하기는 솔직히 좀 급하게 빠지긴 했지만 그걸로 긴축이 완전 반영됐다라고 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한국 주식시장은 이제 긴축이랍시고 6개월, 7개월째 빠지고 있는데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죠? 지금 계속 긴축 속도가 빨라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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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니까 저 선반영이라는 이야기를 도무지 꺼낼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어쨌든 시장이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 보실 수가 있겠고요. 하여튼 뭐 지켜봐야 됩니다. 오늘도 뭐예요? 365, 365.
지지와 저항 테스트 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제 본인이 어떤 나는 자신이 있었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오늘 이렇게 반등시 매도 전략 해볼 수 있었겠죠. 장 초반에 364.65까지 올라섰네요. 그러니까 365 부근에서 숏 살 수 있었겠죠. 어쨌든 그죠? 한국 주식시장에 지금 악재가 등장한 거예요. 유로존의 긴축은 호재라고 했지만 미국 긴축이잖아요, 재료가. 오늘 갭상승하면은 이런 날은 반등시 매도 전략이 맞긴 맞겠죠. 물론 이제 이런 이야기를 개장 전에 좀 드렸어야 되는데, 어쨌든 제가 녹화가 좀 늦다 보니까 항상 이 시간에 말씀을 드리는데, 논리적으로 생각하면 그렇다고요. 제가 드리는 아이디어들을 한번 갖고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요 정도까지 이야기를 드렸고, 그렇다라고 해서 나 지금 365에 못 샀는데 지금 벌써 360이지 않냐, 5포인트 날라갔지 않냐. 늦게 사도 돼요. 늦게 사도 돼. 잘 모르면 늦게 사는 거죠. 그죠? 욕심 버리셔야 될 거고요. 하여튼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일단 논리적으로는 이제 오늘 미국이 긴축한다니까 악재긴 악재인데요. 한국 주식시장 하락이 정상적인 모습이긴 할 텐데 세상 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죠. 잘 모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오후 3시 넘어서 주식시장 쓱 보시고 오늘 하락 마감 하겠네. 그러면 숏 매수하면 되잖아요. 그죠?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자신 있는 사람들은 이제 위험 더 감수해갖고 365 부근에서 꾸역꾸역 막 숏 사는 거고요. 그렇게 하는 거고. 하여튼 지금 특별히 이상한 건 없습니다. 제가 딱히 말씀드릴 만한 거 없고, 하여튼 악재가 나왔으니까 실제로 악재가 실제로 시장에 그렇게 받아들여질련지 일단 한번 지켜보자고요. 근데 반등 이 정도 나오고 또 하락한다라고 한다면 어쨌든 정말 아래쪽으로 많이 빠질 수는 있겠다. 그죠? 시장이 약하다, 이런 모습들 말씀드렸고, 하여튼 그래요. 요즘에 하락을 해도 풋옵션 추격 이런 것도 잘 보이지 않고 어쨌든 굉장히 일단 모습 좋아 보입니다. 제 입장에서 흐뭇하고요. 잘 가고 있고, 아무것도 저는 아무튼 안 할 거다. 왜냐? 전 이미 했으니까. 전 이미 오래전에 뭘 했으니까 가만히 있는 거고요. 아직 나는 물량 더 잡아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생각 좀 잘 해보시고 천천히 움직이셨으면 좋겠고, 당장 오늘 뭘 하라는 게 아니고요. 어쨌든 풋옵션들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마감이 된다면 여기서 3거래일 동안 지지력을 만들어낸 꼴이 될 수도 있겠죠. 그런 모습 될 수도 있을 거고요. 오늘 이런 식으로 콜옵션들이 무너지면 또다시 시장은 급락이 이어질 수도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콜옵션들이 중요한 자리, 몇 거래일 동안 지켰던 자리를 오늘은 아니고 솔직히 내일이나 내일 모레 좀 붕괴시킨다라고 한다면, 이런 자리가 전저점 자리가 붕괴된다면 변동성 확대될 수 있겠죠. 그리고 지금 풋옵션들도 지금 보시면 변동성이 확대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풋옵션들 가면 대박, 예. 콜은 쪽박 이런 시나리오 충분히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아무튼 이게 뭐 당장 오늘 밤에, 뭐 당장 오늘 당장 내일 가능성도 있는데 어쨌든 그건 지켜봐야 되는 거니까 지금은 어쨌든 변동성이 확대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움직이면 크게 크게 갈 수 있다. 다만 이제 지금 최근 3거래일 같은 경우는 변동성 축소 국면이죠. 지금 에너지를 모으고 있는 구간이에요. 아직 에너지를 터트리고 그런 구간은 아니니까. 하여튼 언젠가 저렇게 지금 3거래일 동안 지금 시장이 이 정도가 차분한 거예요. 지금 현재 시장이 6포인트 하락하고 있지만, 선물이 6포인트 하락하고 있지만 지금 이게 지금 상황에선 이게 지금 안 움직이는 거라고. 이게 지금 변동성 축소시키면서 이게 지금 에너지를 모으고 있는 과정이라고요. 그만큼 시장 변동성이 확대됐기 때문에. 그래서 아무튼 아직까지는 힘 잘 모으고 있는 거고 이거 힘 쓰는 게 아니다라는 거. 본격적으로 힘 쓰면 정말 어마어마하게 또 힘 쏟아질 거다라는 거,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오늘 특별히 뭐 하여튼 드릴 이야기는 없고요. 원달러 환율 1200원 부근에서 또 잘 싸우고 있고요. 이제 1200원이 이제 의미가 이제 하도 1200원 부근에서 싸우고 싸워가지고요. 이제 예전처럼 그렇게 막 엄청 무거운 저항이다, 엄청 중요한 지지선이다, 이제 그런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이게 지지선, 중요한 지지선에서 한두 번 싸우면 계속 그 힘이 유지될 수가 있는데 계속 이게 계속 이 주변에서 이렇게 그 뭐라고 할까요? 서로 서로 이렇게 그 중요한 자리에서 비벼지면 결과적으로 이 자리에 힘이 약해지는 거죠. 그럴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1200원 부근에서 하도 오래 싸워갖고 이제는 그냥 1200원을 일반적인 그냥 보통 자리로 생각하면서 차분하게 움직이고 있다. 아무튼 오늘 원화 약세 나오는 것도 당연한 거죠. 뭐 미국 긴축 이야기 나왔으니까. 하여튼 장 막판까지 지켜보자고요. 궁금한 거는 리플 남겨주시고요. 또 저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